에휴, 어렵게 뺐네, 어렵게 뺐어. 짱짱하죠? 못한 게 뭐예요? 이 바지 사장이 아니었는데? 용접 잘하네, 옛날보다. 하체 맛집인데 이거 두 개가 풀리면 똑 떨어져.
말이 아쉽지.
<laughs> 전에 이제 우리 마운트 교체하고 step wheel bushing하고 교체를 했는데 테스트 주행을 했더니 처음에 안 나는 것 같더니 또 나요. 봤더니 쇼바하고 lower arm이 <laughs> 같다. 아씨, 안에 스토퍼도 다 이렇게 됐어요. 한 번도 교체 안 한 것 같아, 느낌이. 녹도 막 쓸고, 그죠? 압은 좀 있긴 한데 리턴이 안 돼, 그지? 쇼바의 기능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스프링으로만 움직이니까 소음이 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이 부품들을 구해서 일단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풀렸네. 탱글탱글하긴 하네. 아씨, 또 잘라니까 또 안 나오냐 너. 또 이러면 반칙이잖아. 왜 안 나와? 이번에 사야겠다, 그지? 상태가 와, 이상하게 뒤쪽 쇼바는 또 거의 좀 살아있다. 괜찮네? 뒤에는 아직 교환할 타이밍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뒤쪽 요 고무만 두 개 사갖고 와야겠다. 반대편도 일단 뽑아볼까요? 디스크는 안 빼도 되겠네요. 패드도 아직 많이 남았고, 브레이크는 브레이크 액만 한번 나중에 한번 점검해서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나와, 나와. 아, 근데 부식이 다 깨졌네. 이제 바꾸긴 바꿔야겠다. 어씨, 압은 정상인데? 아, 이 부식 때문에 바꾸기 좀 아까운데. 뒤에는 승차감은 크게 나쁘지 않다고 느꼈어요. 근데 뭔가 삐약삐약한 소리 났거든. 고무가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거든. 근데 쇼바는 그냥 얼마 나니까 바꾸겠습니다. 뒤에 거는 새 걸로, 앞에 것도 새 걸로, lower arm도 새 걸로 다 바꿔버리겠어요. 이게 아유, 안 되겠다, 그지? 압은 살아있지만 상태가 너무 메롱이라. 자, 부품 사러 가죠. 이제 부품하고 좀 장비를 좀 사갖고 왔습니다. 아, 이게 참 생각보다 또 출혈이 좀 있네요. 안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지. 눈 가리고 아무 식으로 할 수 없으니까요. 쇼바를 넣어봐야 되는데.
잘 올라오지, 그지? 이제 새 거니까 체어맨 구형하고 호환이 잘 돼서 하체 부품들을 괜찮은 가격에 살 수 있어요. 일단은 앞뒤 쇼바하고 브레이크 호스도 한번 바꿔야겠다. 오케이. 조금 있는데. 오케이. 따로 헬스장을 갈 필요가 없는 게 이게 다 운동이 다 되는 게. 에휴, 어렵게 뺐네. 어렵게 뺐어. 이렇게 안 나와 또 씨. 진짜 풀기 어렵네요. 일단 길이를 좀 맞추고. 자, 오늘 아유, 그지꼴 됐네. 그냥 현대모터스 가서 되는데 <laughs> 착각을 했어요. 간단하게 생각해서 테스트 주행 갔다 왔는데 어우, 승차감 이게 벤츠지, 그죠? 벤츠 같은 그런 승차감이 나오고 있고 쇼바 앞도 짱짱하죠. 그전에 너무 말랑말랑했거든요. 그죠? 누르면 쑥쑥 들어갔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짱짱하죠. 뒤쪽에도 소음도 없고. OBP 릴레이를 한번 점검해봤는데 아까 접점만 잘 청소했더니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운전 자유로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왔는데 차 좋아졌어. 이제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이제 이 고무 몰딩인데 <laughs> 어제 이게 잘 바꾸다가 한 11시까지. 아, 이씨, 너무 힘들어. 손가락 지금 아구가 지금 이렇게 쥐파먹은 것처럼 돼가지고 이제 이거 세 개 다 바꿔야 되는데 어차피 도색 나중에 맡기면 다 띄었다 갈 거라 하나만 제가 임시로 한번 붙여봤거든요. 그렇게 돼서 나쁘지 않아요. 내일 일단 검사 위해서 인천 남동역 가서 우리 촉매 교환하는 작업을 좀 한번 해보고 검사 받고 추후에 이제 완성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이쪽 lower arm은 아직 못 바꿨어. 왜냐하면 tie rod end ball이 호환이 될 줄 알고 사는데 안 맞아서 해외에서 공수하면 그때 같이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볼은 터진 것 같은데 소리가 안 나네. 아무튼 타볼게요. 네.
통과할 수 있겠어요?
해봐야죠.
되겠지 뭐.
될 때까지 두들겨보고 안 된다 그러면은 되게끔 또 바꿔서 할 때까지 해봐야죠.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구변도 다 받았으니까 해보자 뭐.
네. 와, 근데 이거 행거가 되게 희한하게 생겼다.
자르면 안 돼.
이거 자르면 못 구할 것 같아, 이거.
<laughs>
철사 감아야 돼요.
이렇게 빼는 게 맞아요. 아니, 잘려.
그래, 여기가 두 장이야, 지금.
야, 이제 배기관에서 물이 떨어질 것인가? <laughs> 어? 이게 터졌어. 덜렁덜렁하지? 촉매가 깨진 거야. 촉매를 이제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 변경하고 남동점 용접 시작합니다. 가접하는 거죠. 자, 이제 머플러 내려서 용접을 꼼꼼하게 해보겠습니다. 꼭 이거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어? 기계가. <laughs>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딱 자동으로 돌아가는 기계가 있는 것 같은데 사실 기계는 저기 우리 실장님. <laughs> 못한 게 뭐예요? 이 바지 사장이 아니었는데? 용접 잘하네, 옛날보다. 어? 이제 커스텀 배기도 하는구나. 그래서 구변도 다 하고. 좋아요. 껴줄까? 야, 그 고무가 잘 먹히네, 이 무거운 거를. 어? 진짜 찢어지고 떨어질만 한데? <laughs> 이쪽에 완전히 깨졌어. 이건 괜찮고. 근데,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어?
<laughs>
하체만 할 줄 알았더니 다 할 줄 아네, 우리 사장님.
아,
어? 징크, 아연징크 도장까지 한번 싹 발라놔가지고 새 머플러 됐네. 촉매도 아주 라인 딱 이쁘게 잘 나왔어요.
생각보다 그래도 마무리가 잘 돼서, 예.
예. 구변만 하면 되겠네, 이제.
또 해야 돼?
어.
서류? 했는데?
<laughs>
아, <laughs> 총맨 처음인데. <laughs> 이게 뭐 그래도 이게 정품이고 하니까 공단에서 원하는 그걸 다 만들어 보고 고맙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시동 걸어봐야지. 내가 걸어볼게. 연료 펌프가 조금 시원찮아갖고.
조용하다. 짤랑짤랑이 없어졌어. 어? 잘했네. 냄새 맡아봐야지, 냄새. 어? 냄새도 어때? 좀 매캐한 거 없어진 것 같은데, 티마? 짤랑짤랑 없어졌고 좀 괜찮아진 것 같아. 스멜. 원래 되게 매캐했잖아. 그 매캐한 건 없어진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딸랑딸랑 거리면서 하나도 없어졌어. 잘했는데, 그죠?
처음에 촉매가 막 떨어갖고 막 소리가 났던 거예요? 그 소리가 다 외부로 들렸고?
짤랑짤랑, 짤랑짤랑. 여기, 이거.
안에 뭐 넣어놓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나왔어요. 요건 하나 쓸 수 있겠다. <laughs> 다음에 W124 오면 팔아요.
어떻어요? <laughs> 한 장만 잘라서.
150만 원이래, 이거.
요렇게 150만 원?
재생하는데.
와우.
검사 받아봐야지, 내일.
네.
검사 받아보고. 고생했다. 뭐, 혼자 다 작업 다 했냐. <laughs>
아니, 오늘 일은 내가 다 했는데?
어?
맞아요.
이것까지만 좀 해줘.
아니, 그 딴 데 가서 해요, 이거는.
이게 특수 공부야. 공부하자고 내가 가져올 테니까. <laughs> 하체 맛집인데 요 볼트만 풀르고 요것만 풀르고 요거 두 개만 풀르면 똑 떨어져.
말이야 쉽지.
<laughs> 하지 마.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은 있어. <laughs> 일단 차 든 김에 한번 일단 해보고 느낌 안 좋으면 그냥 다시 조립.
그래.
4-inch heels, stride on the sidewalk. All I need is hearing your sweet talk. Yeah, feel so free. My mind wanna jaywalk. Yeah, take a sip of that crazy look in your eyes. As we dance, as we move, as we fall, as you spin me.
폐물이 된 lower arm. 아, 부싱이 다 삭았네요. 이것 때문에 철끼리 붙는 소리가 나니까 따그닥따그닥 소리 날 수밖에 없습니다. 다 닳았어, 관절이. 어떻게 이게 이렇게 닳을 때까지 썼지? 홀도 다 완전. <laughs> 이런 소리 날 수밖에 없는 거지. 우리 영동 실장님께서 또 잘 해주셨네. 그래갖고 lower arm. 아, 이 소리가 이상하다. 근데 어떻게 났냐면 평상시에 안 나. 열을 받잖아. 그럼 그때부터 나.
아까는 흔들기만 해도 소리가 났었는데.
이제 안 나는 거 보니까 이제 alignment 한번 보면 되겠네요. 이제 lower arm, bushing, 쇼바 다 바뀌었으니까 앞쪽 하체랑 뒤에 거 다 끝난 거야, 이 정도. 됐어요. 감사합니다. 조립합시다. 이게 엄청 긴장돼. 왜냐면 잘못하면 다 바스라지고 막 뿌리지니까. 1, 2, 3, 4.
와, 심각하다, 그지? 미션 카파서블은 내 차 사랑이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합법인증 LED 대표 브랜드 브라비오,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와 함께합니다.